안녕하세요. 클로이의 성장일기, 저는 클로이입니다. 어, 오늘 읽은 책은 더 마인드라는 책이에요. 베스트셀러에서 발견했는데 하와이 대저택이라는 어, 저자의 책입니다. 뭔가 이제 마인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성공 마인드셋을 해서 그로 인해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책일 것 같다는 생각이 이 책 표지를 보자마자 알 수 있고, 또 이제 유튜브 채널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네, 아시는 네, 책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책을 어, 잘 모르는 채 봤거든요. 어딘가에서 예전에 하와이 대저택이라고 어떤 분이 굉장히 자기가 영감을 받아서 글을 쓴 걸 보고 마인드셋을 성공하는 그 프로그램을 깔기 위한 마인드셋을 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게 적혀 있는 블로그를 먼저 봤는데, 그걸 봤더니 어, 너무 좀 너무 현실감 없다는 생각이 들고 저게 진짜 될까 그런 생각을 먼저 한 채 본 책이었어요. 어, 그런데 자꾸 눈에 띄어서 뭔가 왠지 봐야 될 것 같은? 그래도 어, 사야 될 것 같은? 음, 그래서 이제 주문을 하고 어, 구입하게 됐는데, 어, 구입하고도 그냥 책장에 꽂아놨던 책입니다. 다른 책이 잘 안 읽혀서 들었는데, 어, 처음에는 읽을 때, 음, 어, 성공한 사람의 기적 같은 이야기구나 이러면서 읽다가, 어, 갑자기 이제 제가 눈에 확 띄는, 어, 제가 믿는 어떤 내용이 나와서 거기서부터 이제 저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읽고 나서 어, 정리를 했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많이 정리하지 않는데 그 망상활성계 때문에 어, 다시 읽게 되어서 네, 내용이 거의 뭐 한 팔 페이지 정도 되는 어, 내용의 정리본이 있고, 네, 이거를 한번 다시 쭉 읽고 마인드맵에 키워드를 뽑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목차를 한번 보면 이번 목차는 뭔가, 음, 일 부, 이 부로 나눠져 있고요. 일 부는, 어, 이 사람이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이뤘는지에 대해서 아주 짧게, 어, 요만큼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오십육 페이지부터 끝까지가 이 부이고요.
어, 어떻게 생각하면 요거는 짧게 왜 이 책을 읽어야 되는지 독자를 설득하는 거고, 이 부에서 그 방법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원칙부터 오 원칙까지 나옵니다. 마인드맵을 그릴 때는 이, 어, 원칙 다섯 개를 가지고 그릴 수도 있죠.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어, 이걸 읽다 보니까, 어, 저한테 필요한 거 조금, 어, 새로 정리해보고 싶은 단위 지식이 있어서, 어, 목차와는 다르게 마인드맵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 빨간색이 일 부, 이 부를 나타내고요. 제가 첫 번째 그리고 싶던 마인드맵의 가지는 우선 부와 성공에 대한 대략적인, 어, 이야기들, 셀프 퇴장을 하지 마라, limit를 두지 마라, 그리고 무의식의 구십오 퍼센트다, 무의식에 따라서, 어, 인생이 바뀐다, 어, 뭐 그런 내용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의, 어, 가지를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목표와 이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네, 목표를 만드는 방법이, 어, 나는 이라는 말을 넣고 연도를 넣고 금액을 구체적으로 적고, 그리고 동사를 과거형으로 쓰라고 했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단어는 자체적으로 사용하지 음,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문제 없이 살고 싶다도 문제를, 문제 자체가 있다는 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뭐, 목표에 이런 단어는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목표를 설정했으면은 여기서 얘기해주는 제가 정리해 놓은, 어, 열 가지의 방법들이 있거든요. 목표를 소리내서 하루에 백 번 말하기, 손으로, 어, 백 번씩 백 일간 쓰기, 그리고 상상으로 시각화하고 감사하기, 이, 이 사 번까지가 기본이고요. 추가적인 거예요. 노트에 목표를 적고 취침 전후로 읽어보기. 이거는 목표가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의 단 하나 한 문장 목표가 아니고 여러 가지 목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걸 노트에다가, 어, 여기 보면 키 마스터 노트라고 해서 노트에다가 여러 개를 적어 놓고 그거를 아침 저녁에, 어, 잠이 들거나 잠이 깰 때가 가장 무의식이 활발하고 의식이 낮을 때 그때 이제 읽어서 성공의 그 프로세스를, 어, 입력하는 그런, 어, 걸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고, 어, 천 번씩 구십 일간 말하기, 네, 요런 것도 있고, 선불 감사하기, 네, 선불 감사하기도 신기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자마자 오늘 진짜 최고의 하루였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불로 미리 감사를 받고, 그 경험한 듯 감사를 받고 나서 하루를 살라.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셀프 하이파이브도 있어요. 아침에, 어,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작은 끌어당김을 경험하거나, 어, 이불 정리하는, 네, 이런 열 가지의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이론적인 부분 없고, 어, 이런 방법만 봤으니 이게 얼마나 이상해 보였겠어요. 어, 그런데 더 마인드에 대한 전반적인 이, 내용은 우리는 실제로 생각을 의식으로 하는 건 오 퍼센트이고 구십오 퍼센트의 생각이 무의식이라고 해요. 그러면, 어, 무의식을 잘 세팅을 해두면, 무의식을 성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깔아두면은 성공은 저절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삶은, 어, 그냥 흘러가 버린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운명이라고 부른다. 뭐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의식에다가 이 목표를 계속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마치 그게 사실이라고 내 무의식이 느끼도록. 만약에 내 무의식이 내가 성공한 삶, 나의 성공한 삶이, 어, 사실이라고 느끼게 되면은 망상활성계가, 어, 활성화가 되면서 그 성공한 삶을 사는 뇌, 성공한 삶을 찾아가는 방법을, 어, 캐치해 준다는 거예요. 망상활성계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차를 사-, 구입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오늘부터 그 차만 보이거든요. 그런 걸 망상활성계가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뭔가 이제 인터넷 뉴스나 다른 에스엔에스를 접하지 않고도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자극을 주고 있잖아요. 그 자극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아요. 대부분의 자극은 스쳐 지나가요. 그런데 망상활성계는 관심이 있는 분야를 캐치해서 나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내가 차를 사려고 하면 그 차 기종이 마치 전체 차의 절반이나 되는 것처럼 어디든 눈을 돌려도 그 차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차를 구입하고 한참 동안 차를 타고 차에 별로 관심이 없어지면은 다시 그 차가 잘, 어, 그냥 평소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 머릿속에 그 성공에 대한 이 목표의 세팅, 매일같이 백 번씩 쓰고 백 번 말하고 하는 이 성공의 세팅을 만약에 딱 해둔다면, 어, 이 망상활성계 자체가 이 성공으로 가는 길을 모두 다 찾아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그래서 그 길을 가다 보면 우리는 셀프로 퇴장만 하지 않으면 그 목표에 이를 것이다 라는 게 이 더 마인드의 네, 생각입니다. 전반적인. 네, 그래서 저는 어, 전반적인 생각에 대해서 가지 하나, 그리고 목표와 이거 하는 방법, 하는 방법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저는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어, 설득이 됐거든요. 그래, 만약에, 어, 이, 제 얘기가 너무 허황되다는 생각이 드시면서 어, 관심이 있으면은 이 더 마인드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래요. 이런 이야기일수록 긴 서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긴 시간 동안 이 삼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긴 서사를 통해서 설득 한번 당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실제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성공한 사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고립을 해야 한다고 하고 그 프로세스를 처음부터 나열을 해줬거든요. 네, 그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마인드맵을 가지 하나로 그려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마인드맵을 그려보겠습니다.